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CTS 사목 이동진 목사입니다. 아기 예수 탄생의 기쁨과 축복이 여러분 가정마다 가득하게 넘치시기를 바랍니다. 빛이 임하면 어두움이 사라집니다. 여러분 한 해 동안 어두운 생각들이 있으셨습니까? 어두운 문제들이 있으셨습니까? 이 성탄의 계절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모든 어둠을 물리쳐 주시고 새 빛으로, 밝은 빛으로 충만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 안에 가득하게 넘치고 또한 기도하는 모든 것들마다 이루어지시는 복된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. 성탄의 축복을 드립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